이번 달 우리 얼마 했어?
마감 시간 가전 매장을 찾은
3억...
백발의 남자.
좀 모자란다. 오늘 90만 더 보너스인데 안 될까?
남자가 양복 입고 와서 세탁기 사는 거 맞냐?
그래서 포기하고 응대를 하는데,
제가 세탁기랑 식기세척기를 좀 사야 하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126만 원이네요.
그는 심각한 표정을 짓더니
100만 원에 맞추라고 했는데.
사모님이요.
전자레인지까지 해서요.
그거는 저희도 맞춰드릴 수가 없어서.
그렇다면?
마감하셔야 되죠? 혹시 이 동네 다른 매장이 있을까요?
아니, 그러면 고객님 전자레인지까지 120에 드릴게요.
싸다 싸.
근데 제가 이 동네에 약속이 있어서 처음 온 거거든요.
그럼 다시 안 오세요?
네, 절대.
설마 100만 원에 다 사버린겨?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쌍방 모두 윈윈이 되는 협상을 하는 이 남자는 사실 전설적인 M&A 전문가 윤준호였는데요. 11조 부도 위기를 맞은 산인그룹을 위해 6조짜리 계열사 산인건설을 무려 8조 5천억에 팔아버린 협상의 천재였죠. 이제 그는 다음 타깃으로 이커머스 시장을 노리고 있는데,
이커머스의 핵심은 플랫폼이야. 한 번 쓰면 계속 쓴다고 엔간해서 안 바꿔요. 근데 그 시장을 우리가 뺏어오겠다? 무슨 수로?
최근 네이버와 쿠팡의 출혈 경쟁을 눈여겨보는 윤준호.
때문에 네이버와 쿠팡이 계속해서 시장을 양분해오면서 어디든 승기를 잡은 쪽이 오랜 출혈 경쟁으로 인해 배송비나 구독료를 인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박 터지게 싸워 이겼는데 상금 받아야지.
저는 그때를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게임 끝난 놈이랑 바로 붙으면 우리한테도 승산이 있다, 뭐 그런 건가?
그렇죠. 더구나 최근 이커머스 시장은 플랫폼에서 물류 싸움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역시 물류의 강점을 가진 산인에게 기회입니다. 따라서 지금이 적기이자
윤준호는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강력하게 말하는데,
데드라인입니다.
해.
이렇게 바로?
대신 안 되면 네가 책임지는 거야.
윤준호를 눈에 가시처럼 생각하는 하전무가 쉽게 허락한 이유가 뭘까요?
하전무가 그렇게 나오는 게 이유가 있어.
예전에 이거 이상무가 하려고 한 적 있었잖아요.
컬렉션이라고 아나?
시가총액 4조짜리
온라인 쇼핑몰 말씀하시는 건가요?
대기업.
거기서 우리에게 인수를 요청한 적이 있거든. 그때 100억이었는데 400배가 올랐네.
거기가 무슨 블로그 같은 걸 하다가 그렇게 된 건데.
그게 그러다가 대박 난 거군요.
그래서 우리가 제시한 게 100억의 지분 100%를 인수하는 대신 우리 것만 팔 수 있다는 거였거든.
근데 컬렉션이 안 받았을 것 같은데요.
컬렉션은 받았네.
그런데 왜?
그걸 회장님이 판을 엎으셨어.
우리 회장님이 그게 뭔지 이해를 했겠습니까?
유통과 마트는 돈을 못 벌더라도 그 사이 땅값이 오르거든.
이커머스는 하나도 남는 게 없으니까.
무조건 남는 장사를 두고 손해볼 수도 있는 장사를 왜 하냐는 거지.
아직까지도 이커머스를 꺼리는 회장.
그렇더라도 지금 시장에 산인은 성장 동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11조 원을 조달하기 전에 주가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윤준호는 택배왕이라는 게임을 주목하고 있었는데요.
보시면 배송할 때 실제 리얼 맵을 그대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게임이 실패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DM이 별로입니다.
비즈니스 모델요?
네.
한마디로 돈을 못 버는 게임이란 소리.
망할 것 같습니다.
망했네.
헐, 바로 망해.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못 돌아올 겁니다.
하지만 윤준호는 택배왕 게임을 사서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만들 생각이었습니다.
와, 이거 말 되는데?
형 게임 그만둔다고 할 때 택배 했었거든.
그 시스템이 그지 같은 건데 소장은 알바만 갈구니까 답답해서 내가 만든 거야.
원래대로 플랫폼 하면 되겠다.
디테일이 달라서 안 돼.
아, 그거야 수정하면 되죠.
가능한가요?
네. 우리 게임의 주문량, 생산량 같은 것들도 다 데이터가 되거든요.
근데요, 이걸로 플랫폼 만들면 이 게임은 못 하는 거죠?
네. 고민을 좀 해보시겠어요?
아니요, 안 팔아요.
네. 그래도 많이 배웠습니다.
일단 물러선 윤준호는 진수를 통해 게임 전문가를 만났는데,
애널리스트 제니라고 합니다. 게임 엔터 전문이고요. 차차게임즈 차호진, 과기고 서울대 수학과를 다니다 중퇴했습니다. 서울대 재학 당시 같은 과 선배였던 도한철과 DC게임즈를 설립하면서 대학은 그만뒀습니다.
이후 차호진이 DC를 퇴사하고 둘은 원수지간이 되었죠.
둘은 왜 헤어졌습니까?
지금 소송 중입니다. DC에 대박난 게임이 있거든요. 그 이름이 뭐더라?
파이스퀘어요?
지금의 DC를 만들어준 게임이죠. 근데 차호진이 이 게임을 절도당했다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DC에서도 무고로 맞고소를 했고요. 차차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택배왕은 이미 망했고 업계 헤게모니를 가진 DC와 소송까지 진행 중이니까요.
하지만 윤준호는 이것을 기회로 보고 있었습니다.
차차게임즈는 어차피 대표가 안 판다고 하는데 우리 계열사를 더 매각하는 건 별론가요?
이때 돗자리 깔은 윤준호의 미친 통찰력.
차차게임즈 팔 겁니다. 팔지 않으면 차차는 망해요. 이럴 때는 상대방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계열사를 팔면 안 됩니다. 산인이 두 번째 계열사를 매각하면 진수 씨는 산인 주식 살 건가요?
안 살 것 같습니다.
두 번째를 또 팔면 주가는 무너질 겁니다. 누가 봐도 힘든 회사라는 걸 인정하는 거니까요.
윤준호는 산인이 주가도 방어하면서 부도 위기도 넘기려면 반드시 차차게임즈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죠.
도한철 대표님이시죠?
어디선가 소문을 듣고 찾아온 DC 대표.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소문이 잘못 난 것 같네요. 저희 게임 안 합니다.
그 DC가 얼마짜리인 건 아시죠?
당연하죠.
며칠 후.
왜? 뭔데?
산인 도한철이랑 계약하나 본데요?
형 이거 우리가 해야 돼. 안 그러면 DC한테 또 뺏겨.
고민하던 차차 대표는 마음을 바꾸게 됩니다.
100억이요.
드디어 협상이 시작됐죠.
일부러 소문 내시려고 DC 만나신 건가요?
DC가 우리를 찾아온 거니까 내가 일부러 만났다기보단
차차엔 명분이 되겠네요.
명분?
회사를 망해서 파는 게 아니라 라이벌을 이기기 위해서 파는 거니까.
자존심은 지켰네요.
상대도 만족시키면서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최고의 협상가 윤준호.
여기서 팔면 팔려.
아니 뭔 소리야? 어? 부자 동네라고 해서 일부러 이까지 온 건데. 알이 좀 작아서 그렇지 맛이 얼마나 좋은데.
하지만 떨이로 싸게 내놓은 딸기는 인기가 없었는데요.
이거 떨이야?
일은 도와달라니까 안 돕고 그냥.
뭔가 문구를 바꾼 민정.
엄마 나 가.
아이고 저 매정한 년.
얼마예요?
아이고.
잠시 후
네, 맛있게 드세요.
트럭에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이사 선물 보냈어요. 그럼 내일 봐요.
선물이요?
세탁기, 식기, 세척기, 전자레인지 시키셨죠?
제가요?
그가 미친 듯이 후려친 가전제품들이 이사 선물이었다니. 한편 차차 대표는 윤준호에게 택배용 소스코드를 몽땅 보내는데요.
메일 보냈어요.
자기 영업 비밀이자 노하우를 다 보냈다?
그건 저도 이해가 안 돼서 제니에게 요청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차차 게임즈는 왜 이걸 보낸 걸까요?
그건 바로
블록체인이에요. 여기 접속한 모든 기록이 영원히 남는 거예요. 그 기록은 변경될 수 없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메일을 본 것도 모두 기록에 남기 때문에 안심하고 자기들 재산을 보낸 거란 말이죠.
그쵸.
차차는 자랑을 하려는 거네요.
자신들의 블록체인 기술에 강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차차 개발자들. 다음날 임원회의.
이 망한 게임으로 뭘 하겠다고 참.
얼만데?
100억 제시받았습니다.
가격을 듣고 다들 술렁이는데
현재 여러 추측 기사가 난 상황이라 서둘러야.
오케이. Due diligence.
아, 뭐 이런 게임을 100억에서.
이 건은 회장님께 직접 보고해.
하전무가 시원시원하게 나오는 것이 뭔가 수상합니다.
회장님 만나러 가는 게 그렇게 대단한 건가요?
결정권자를 만나는 건 협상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에요. 차차 게임즈를 사오라고 할 수도 있고.
우리 팀이 없어질 수도 있고.
그 결과는?
꼭 사오라. 알겠습니다.
하지만
미안한데요. 저 오늘 못 갈 것 같아서요. 딴 데서 돈 더 준대요.
도대체 어디서?
얼마나요?
얼마를 주길래?
2배요.
헐, 200억 계약에 신난 차차 게임즈.
단무지 안 나보다.
단무지는 무신, 떴다 윤준호.
다른 곳에서 제안한 조건이 어떤 건지 알 수 있을까 해서요.
솔직히 차차를 누가 사요? 다 망했다 하는데.
진수 씨.
망했다고? 아닌데? 무조건 산인보다 2배로 준다던데.
협상의 조건이 돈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돈이 없으니까 뭐 pivoting이든 이커머스든 해서 돈 벌고 그 돈으로 다시 게임 할 거예요.
윤준호는 일단 물러날 수밖에 없었죠.
산인보다 무조건 2배라고 제안한 거면 차차랑 우리랑 딜 중이라는 건 무조건 알았다는 얘기네요?
펀드일 수도 있고요.
우리한테 되팔려고?
우리가 꼭 사야 한다는 것까지 알고 있으면 가능하죠.
사실 차차의 두 배 제안을 한 범인은 바로 하전무였습니다. 얼마 전
걔가 뭔 꿍꿍이가 있을 거란 말이지.
윤준호의 계획을 알기 위해 진수와 친한 선배까지 동원하게 되고
팀장님이요. 괜찮은 사람 같아요. 능력도 좋고요.
그 선배 새끼가
너네 M&A 어디 하냐고.
이 게임 만든 데 사려고 한다고요.
진수의 뒤통수를 친 것이었죠.
형.
쎄하다.
배신하는 거 아니죠?
당연하지.
그래놓고 바로 배신.
예, 그 차차 게임즈라고.
하전무는 윤준호를 물먹이기 위해 사무엘 펀드와 짜고 차차를 사서 윤준호에게 되팔 생각이었습니다.
저 의자를 조금 낮춰봐. 나를 올려다볼 수 있게끔. 응, 회의 중에 아이스 커피 내오는데 얼음 많이.
그건 왜 그러십니까?
커피를 금방 다 마시면 뭔가 대답을 빨리 해야 할 것 같은 압박을 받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냥 계약서에 사인하게 되는 거죠.
역시 협상 전문가.
오직 목적 달성을 위한 권모술수로 잔뜩 무장한 하전무.
지금 우리는 저격수에게 노출되었고 한 발 맞은 상황이에요. 상대는 우리가 머리 내밀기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해야죠. 안 맞은 것처럼.
이들은 먹잇감이 오기만 기다리고 있었죠.
제가 good cop 하면 되나요? <laughs> 태호는 배드 캅이 어울리지.
잠시 후 사무엘과 계약하러 차오진 대표가 들어오는데.
근데요, 저희 게임은 왜 사려고 하시는 건데요?
왜 고민을 하지? 돈 준다는데.
바로 배드 캅 연기 들어가는 사무엘의 송이사.
나는 이거 계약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네, 그럼 저는 가봐도 되겠네요.
아, 대표님 잠시만. 대표님, 아이, 잠깐만.
차오진의 기분을 풀어주는 good cop 하전무.
아, 근데요, 솔직히 저 200억 준다고 해서 온 건데.
200억은 아니고요. 뭔 개소리야! 산인의 2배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그러니까 200억이죠.
그 산인 누구 만나셨어요?
윤준호 팀장이요.
그 거짓말이에요. 100억 절대 안 줘요, 걔. 대표님 잘 받아야 10억이야.
하전무는 크게 선심 쓰는 척.
21억까지 해볼게요. 21억.
약속한 200억에서 거의 10분의 1로 가격을 후드려 까버립니다.
200억 준다고 해서 온 거라니까요.
아, 정말. 여태까지 방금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를 이해를 안 해주시면 어떡합니까?
이런 미친 시기.
왜요? 윤준호한테 가려고? 우리랑 빠그러진 거 소문 금방 다 나요. 윤준호도 안 사지. 산다고 해도 2, 3억? 아, 대표님, 고민되시면은 저희랑 안 하셔도 돼요. 진짜로. 우리가 업계 최고 대우라는 거는 내가 장담할게. 아니, 막말로. 우리 둘이 있을 때 그냥 도장 딱 찍어버리면은 뭐 송이사치도 어쩔 수 없지 뭐.
지금 바로 결정해야 하는 압박 속에 한 푼이 아쉬운 차오진의 판단은 흐려지고
지금 도장 찍으라고요?
성급한 결정을 조장하는 얼음 잔뜩 아이스커피까지. 하지만 그 순간 택배함을 켜는 차오진의 과거 DC 게임즈 시절.
호진아, 준비됐어?
네.
들려?
어.
그는 짝사랑하던 여사친 수영과 게임 OST 작업을 함께했죠.
집 어디에요? 내가 데려다 줄게.
저 혼자 걷는 거 좋아해요. 음악 들으면서.
도한철에게 철벽치고 차호진을 부르는 그녀.
너 일하는 거 보니까 좀 달라 보이더라.
이때 갑자기 가로등이 꺼지고.
어? 우리 집 앞에도 가로등 꺼졌는데.
전구 수명이 1000시간 정도거든. 하루에 10시간씩 켜주면 100일이면 수명이 다 끝나.
연애하는 거 같아. 100일이 지나면 좋아하는 마음도 꺼진다잖아.
나는 안 그래?
<laughs> 안 그래?
꺼진 가로등 아래 켜진 그린라이트. 하지만
이제 혼자 걷고 싶지?
뭐래냐 그거 아님.
근데 우리 집 앞에 가로등 꺼져서 나 그거 좀 무섭거든.
<laughs> 알겠어.
어디가 어디가 그거 아니라고.
야! 너 눈치 없다는 얘기 많이 듣지 않니?
아니, 나 눈치 되게 빨라.
왜 저래?
왜 안 데려다 줬어요? 수연이 좋아한다면서.
데려다 달라고 안 했는데요?
그걸 말이라고 하니?
수연이가 집 앞에 전등 꺼져서 무섭다고 했잖아요.
근데 데려다 달라고는 안 했어.
아, 진짜 왜 저래.
그럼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나?
진수는 제니에게서 들은 차호진의 과거 이야기와 함께 개발자들의 사고방식을 설명합니다.
개발자에게 마트에 가서 사과 3개 사오고 만약에 수박이 있으면 하나 사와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개발자는 어떻게 했을까요? 보통 사람이라면 사과 3, 수박 1, 수박 없으면 사과만 3 사왔겠죠?
일단 사과 3개 사고 수박이 없으면 와이프한테 전화해야지.
마트에 수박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사과 하나?
에이, 어떻게 한 개예요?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 사과 하나라고?
수박 있으면 하나 사와. 마트에 수박이 있다. 그럼 하나 사와죠. 그래서 사과 하나를 사온 겁니다.
그럼 가로등은?
집 앞 가로등이 꺼져 있으면 오수연이 무서워하기 때문에 호진이 그 골목을 밝히고 있는 거죠. 실제로도 그날 이후로 차호진은 밤마다 랜턴을 걸어뒀답니다.
게다가 그걸 Easter egg로까지 만들 줄이야.
그럼 저희가 진짜 오수연 씨 집이란 말인 거죠?
네. 이 Easter egg는 수연이에게 보내는 고백인 셈이고요.
윤준호 팀은 직접 그 집을 찾아가는데.
누구세요? 전 부동산에서 오신 줄 알고. 아, 요 앞에 겜덕들이 가끔 찾아와서 그것 때문에 이사하려고 집 내놨거든요.
저 이제 괜찮을 겁니다. 그 게임 서비스 종료했거든요.
하이스퀘어 서비스 종료했어요?
하이스퀘어라니?
택배왕 아니에요?
이 건물 이름이 하이스퀘어거든요.
DC의 대표 게임과 같은 빌라 이름. 게다가 하이스퀘어에도 택배왕처럼 꺼진 불을 밝히는 차호진만의 Easter egg가 숨어 있었죠.
이 등을 켜면 브금이 바뀌어요. 허밍 들리시나요?
그럼 하이스퀘어에 차호진의 Easter egg가 숨겨져 있다는 건 차호진이 하이스퀘어의 개발자라는 소리 아닌가요?
그러네요.
차호진의 프로그램에는 해킹당한 흔적이 없었다고 했죠.
블록체인인가 뭔가로 다 알 수 있다고 했는데 그게 없었으니까.
아! 해킹은 안 했는데 Easter egg는 그대로니까 프로그램을 베끼거나 해킹한 게 아니라 진짜 하드를 통째로 훔쳐간 겁니다.
차호진이 표절이 아니라 절도로 소송을 건 이유가 있었네요.
그날 밤
축하드립니다. 더 좋은 제안 받으셨다고요?
사무엘이랑 도장 찍었거든요.
결국 계약을 싸질러버린 차호진. 하지만
게임 계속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대표님 게임이 좋거든요. 재밌고.
죄송합니다.
그래도 그게 대표님을 위한 결정이었을 테니까요.
윤준호는 그의 결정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그럼
그런 윤준호에게 마음이 열리는 차호진.
저기 혹시 그 계약 모를 수도 있나요?
과연 윤준호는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팀장님.
얼마에 팔렸답니까?
21억이요.
하,
100억을 받을 수 있었는데
당했네.
그런데 그때
너네 M&A 어디 하냐고.
저 새끼!
범인을 알게 된 진수.
팀장님, 임대리가 범인입니다. 저희 팀 뭐하고 있냐고 물어보길래 제가 차차게임즈 사려고 한다고 말해버렸습니다.
이제 저격수를 찾았으니 복수할 시간이었죠.
진수 씨, 잘 들어요.
왜 그래?
팀장님이 포기하신대요.
뭘 포기해?
차차게임즈요. 인수 포기하신대요.
적의 첩자에게 거짓 정보를 흘리는 윤준호의 책략. 이는 손자병법 중 제33기 반감기였습니다.
이커머스 자체를 포기하시겠대요.
진짜? 이커머스 자체를 포기하는 거면 차차 게임즈도 필요 없다는 거네?
당연하죠. 망한 게임을 누가 사요?
녀석은 미끼를 물었죠.
나 갈게. 그 페이크 아니야? 네, 페이크 아닌 것 같습니다.
윤준호한테 차차게임즈를 되팔지 못하면 사무엘만 그냥 21억 손해보는 셈.
차차 게임즈랑 다시 해보죠.
따라서 만약 사무엘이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한다면?
실례합니다. 대표님.
네.
아직 기회는 있었습니다.
게임 다시 하고 싶지 않으세요?
어떡해요?
차 대표는 우리 제안을 받을 거예요. 게임만 만들 수 있다면.
사무엘과 한 계약은 어떻게 하고요?
이 시점에 똥줄 바짝 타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아는 두 사람.
저 그럼 윤준호한테 100억에 판다고 하시죠. 제가 윤 팀장한테 전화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윤 팀장님, 저 사무엘펀드 데이빗입니다. 차차 게임즈면 관심 없고요. 크고 좋은 데도 많은데 굳이 거길 살 필요가 없죠.
듣기도 전에 사무엘의 선빵 때리는 윤준호. 이렇게 되면 사무엘은 되팔 수도 없는 차차게임즈를 풀어주겠죠? 그런데
산인에서 100억 주시는 거죠?
30억 투자할 생각입니다.
예? 아니, 이 백사가 뭐라는 거야?
차차 게임즈는 이미 사무엘에 21억으로 매각했잖아요. 그 회사를 산인이 100억에 인수하겠다고 하면 산인 임원들은 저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승인도 안 날 거고요.
100억 준다면서요. 우리 게임 만들게 해준다면서요.
윤준호는
게임 만들 돈은 다른 사람한테 받아드릴게요.
계획이 다 있었죠.
도한철 대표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DC 도한철 대표를 찾아간 오순영 변호사.
두 게임에 같은 Easter egg가 있다는 게 개발자가 같은 사람이라는 걸 증명할 수 있다는 건 인정하시죠?
차오진만의 Easter egg가 하이스퀘어에도 있다는 것을 무기삼아 협상에 들어갑니다.
내가 인정하는 게 중요한가? 판사님 인정하셔야지.
제가 재심 신청을 했는데 이분이 스타크래프트 랭커신데 그 승부조작 판결도 내리셨고.
이심 판사가 게임 덕후면 DC게임즈가 질확률 99.99999.
그래서 뭐 생각하는 거 뭐 원하는 게 있어요?
합의금 100억, 하이스퀘어 지분 10%.
100억은 오케이. 근데 지분 얘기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시고.
특수절도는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이라서 가중처벌이거든요.
이 녀석 이제 막 결혼인데.
아, 무조건 1년 이상은 살아야 되는데.
그럼 여자가 도망가겠죠?
10%?
그냥 줘버려 이 새끼야.
오케이.
결국 DC 대표 도한철은 합의를 보게 되자 회장의 결재를 받으러 가는 윤준호.
윤 팀장, 내가 회장님을 오해한 것 같아. 회장님이 이커머스를 반대하시는 게 리스크도 있고 산업을 이해 못하신 것도 있고 한 줄 알았는데 그땐 그랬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 이유가 아닌 것 같네. 회장님은 오히려 그때를 후회하시는 것 같아. 100억에 살 기회가 있었으니까 그 기억이 회장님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거지.
사실 회장도 이커머스 시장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차에 100억을 제안한 건가?
100억 이상을 쓰는 건 회장님의 실수를 인정하는 걸로 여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이제 회장의 결정만 남았죠.
포스트 100억 value로 30%를 30억에 인수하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19%에 대한 우선 매수권을 가지는 계약이 어떨까 합니다. 다만 차차게임즈는 DC로부터 100억 원의 게임 개발 비용을 지원받았습니다.
그래, 그러면 뭐 이왕 사는 거 다 사지 그래. 와, 49%고.
차차게임즈가 51%를 보유해야 주도권을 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사라.
네.
그렇게 결재 승인이 떨어지고 산인과 차차는 정식 계약을 맺게 됩니다. 한편 택배왕을 플레이하던 차오진의 짝사랑 수연. 이때 아이디 랜턴을 든 택배왕에 메시지가 뜨는데 아마 이제 좀 눈치가 생긴 차오진이겠죠? 그런데
네.
저 팀장님 산인 주가 확인하셨어요?
아니요. 얼마입니까?
10만 1,000원입니다. 주가가 더 떨어지면.
사무엘에 먹히겠네.
1화 공개 후 2화에서 바로 시청률이 2배 가까이 오르며 두터운 팬층을 확보해 나가고 있는 웰메이드 드라마 JTBC 협상의 기술. 기존 드라마에서 흔히 볼 수 없던 협상이라는 소재가 사실적으로 묘사되어 드라마의 긴장감을 더하고 있는데요. 특히 주인공 윤준호가 협상을 통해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서로 만족할 수 있는 최고의 결과를 이끌어내는 모습에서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윤준호를 연기한 배우 이제훈은 지금까지 연기했던 캐릭터 가운데 이번 캐릭터가 가장 현실에 발디딘 인물이라면서 이번 연기가 앞으로의 배우 인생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것 같다고 했는데요. 회를 거듭할수록 하나씩 드러나는 캐릭터들의 숨은 이야기에 점점 빠져들게 되는 드라마 협상의 기술은 JTBC에서 매주 토요일 밤 10시 30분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 흥미진진한 영화 드라마로 다시 찾아올게요. 드라마로 삶을 이야기하는 카랑. 구독, 좋아요, 알림, 부르르 카랑Karang.